네. 네, 안녕하십니까. 후후앤컴퍼니 김준원 그룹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정보화진흥원에서 주최하는 데이터 플래그십 사업에 저희 후후앤컴퍼니가 작업을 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와 AI 기반의 실시간 보이스피싱, 스미싱 방지 서비스를 구축하였고요. 현재 후후 서비스를 통해서 일부 상용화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제 개요와 과제 개요에 대한 상세적인 부분에 대해서 장표로 쭉 설명을 드릴 텐데요. 과제 내용은 그 데이터 결합 활용을 통해서 빅데이터 AI 기반의 실시간 전기통신 금융 사기를 예방하고 인지하고 신고할 수 있는 프로세스와 대응 체계를 마련한 것입니다. 과제 그림에 잠시 보시면 공공기관을 통해서 그 대부분 고객들이 발생되는 그 피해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그 수집해서 하나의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구축을 하게 되고요. 그거에 대해서 판단하고 그 다음에 통신 사기를 인지하는 부분을 후후 서비스와 시스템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세적으로 사용자들에게는 내가 보이스피싱을 당했구나, 사전 인지, 사후 인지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하게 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사용자가 신고할 수 있게 하도록 간편신고 체계를 마련하였고, 설사 그 사용자가 내가 보이스피싱을 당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금융기관에 연계하도록 하여 그 해당 부분에 대해서 불법 송금이 발생하지 않도록 기반 기술을 마련한 것이 본 과제의 개요입니다. 그럼 상세 기술에 대해서 그 내부 시스템이나 상세 기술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빅데이터 플랫폼이라고 하면 뭐 어렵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데요. 보이스피싱이라는 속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보이스피싱은 기본적으로 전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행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사실 저희가 개발을 하면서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스미싱이라든지 그다음에 가로채기라든지 이런 기술적인 용어에 대해서 고객들이 잘 이해를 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난감한 부분이 있었는데, 워낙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좀 일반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용자분들께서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스미싱이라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셔서 그 통화를 통해서 발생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통화를 통해서 내가 아닌 사람인데 이쪽으로 송금을 해달라라는 게 주요 골자고요. 그를 통해서 불법으로 대포통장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계좌를 통해서 송금을 하게 되는데 이게 보이스피싱의 전체적인 속성이거든요. 이거를 알고 신고를 하는 건 이미 뭐 송금한 이후기 때문에 조치를 하기가 어려운데 저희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부분은 사용자가 미리 인지하도록 하는 겁니다. 통화 중에. 그렇게 하기 위해선 기존에 발생되었던 데이터들이라든지 저희가 상황을 인지하고 수 있는 데이터, 그 다음에 사용자들이 신고하는 데이터, 이 누적 데이터들을 관리해서 어떤 패턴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빅데이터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유관 데이터와 말씀드린 내용이 유관 데이터와 자체 수집 데이터를 구분해서 각각의 DB를 구축하게 되었고요. 이 DB를 통해서 DB에 검증된 데이터가 누적될 수 있도록 1차 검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DB를 구축을 하고 빅데이터 플랫폼을 통해서 상황 판단을 할 수 있는 데이터로 정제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저희 후후를 통해서 발생되는 각종 context들이 있습니다. 그 위험 전화, 뭐 112나 119나 이런 긴급 전화를 발생하는 것, 그 다음에 저희가 대표적으로 자랑하고 있는 서비스가 안전안심 기반 스팸 차단 서비스입니다. 사용자들이 공유 정보를 통해서 이 전화번호는 스팸이다 아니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게 되는데요. 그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해당 통화의 그 위험 지수를 산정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산정하게 됩니다. 데이터를 누적 관리하고 분석하게 됩니다. 이 모든 행위를 빅데이터 시스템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이 발생하고 사용자한테 인지하고 이것에 대해서 등급을 매기고 신고를 처리할 수 있는 기반 판단 그 정제 데이터를 분류하는 것이 빅데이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은 앞서 얘기한 드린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후후앤 서비스는 업계 최고의 사용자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 750만 MAU 유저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통화에서 발생되는 거의 모든 데이터들을 저희가 분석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고객 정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보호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요 데이터는 5개 영역으로, 6개 영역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CDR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CDR은 Call Data Recorder라는 부분이고요. Call Data Recorder라는 부분은 통화상의 통화 시간, 내가 어디다 전화를 했는지, 이게 수신인지 발신인지에 대한 형태들에 대한 메타데이터를 얘기하는 거고요. CDR이라고 이제 좀 그 오래되신 분들은 이 용어가 예전 교환기 때 쓰던 용어인데 통신 용어로서 프로토콜이 지금까지 넘어온 약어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발신 통계입니다. CDR은 한번 발생되는 그 데이터 프로토콜을 이야기하는데 이것들을 누적 관리하는 게 수발신 통계고요. 이를 통해서 위험을 인지할 수 있도록 로우 데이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탐지 내역입니다. 기존에 스팸으로 신고가 되었거나 혹은 위험 상황으로 신고가 되었거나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할 수 있도록 탐지 내역을 누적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BI로서 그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시각화인데요. 데이터라는 거는 그냥 뭐 엑셀상의 로우처럼 보이는데요. 이것을 시각화해서 얘를 판단 신고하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도록 시각화하는 장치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례를 분석해서 패턴을 뽑아냅니다. 시각화라든지 기존 데이터라든지 부분을 통해서 과거에는 이런 패턴으로 통신사기가 발생했고 미래를 예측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진행할 수 있고 실시간 준화해서 판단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데이터들이 쭉 모여져서 보이스피싱 등의 패턴을 찾아내게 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그 데이터 플래그십 과제를 통해서 가장 중점적으로 개발한 부분이 후반부에 말씀드린 성문 분석에 대한 부분입니다. 보이스피싱은 그 말을 통해서 사람을 현혹시키는 게 기본적인 기술의 패턴인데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노하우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기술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는 어떤 특정 단어들의 연속된 패턴이라든지 텍스트 기반의 텍스트 마이닝 패턴을 분석한다든지 아니면 그 보이스피싱 그 시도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런 것들 어떤 특정 패턴을 찾아낸다든지 목소리를 분석한다든지 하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통화상에서 보이스피싱과 통신범죄에 대한 징후를 판단하게 됩니다. 위험 탐지 프로세스는 저 앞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수신 그 문자와 전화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상황을 인지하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면 문자를 수신하거나 전화를 걸거나 받는 행위를 할 때 후후에서는 알림창이라고 해서 문자 수신 알림, 전화 수발신 알림창을 표시하게 됩니다. 이때가 프로세스의 시작점입니다. 이때를 통해서 이게 그 위험 상황인지 초도 판단을 1차적으로 분석 검색을 하게 되고요. 2차적으로는 상세적으로 딥 다이브 하게 됩니다. 스미싱을 판단한다든지 악성 APK가 설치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고요. 가로채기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게 되고 AI 통화 분석을 통해서 이게 보이스피싱을 시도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각각의 사례 기술들을 조합해서 분석 결과를 정량 지표로 뽑아내게 됩니다. 매우 위험, 위험, 심각, 주의, 의심 단계로 뽑게 되고요. 각각의 그 위험 등급을 사용자에게 노출하거나 혹은 이걸 등급화해서 금융기관, 예하기관의 그 FDS에 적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정제하여 제공하게 됩니다.
세부 기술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미싱이라는 부분은 많은 분들이 문자를 통해서 어떤 URL을 받으실 거예요. 지금도 뭐 어떤 유튜브 URL이라든지 어느 사이트의 URL을 가서 상세 정보를 보십시오라고 해서 URL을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이 URL을 클릭할 때 많은 부분들이 이제 어디서 피해를 받냐면 URL을 누르면 URL을 누름과 동시에 악성 앱이 설치가 됩니다. 그 악성 앱을 통해서 전화번호 그 발신 지역을 바꾼다든지 혹은 개인정보를 탈취한다든지 이런 행위를 하는 어떤 게이트웨이 역할을 이 URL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사전에 URL 노출과 동시에 이 URL이 위험한지 안전한지에 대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문자를 수신하게 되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문자를 수신하고 그 문자에 포함된 URL이 스미싱 위험한지 아닌지 판단하게 되고요. 위험하다고 예측이 되면 사용자에게 신고 UI를 보여주게 됩니다. UI가 위험하니 신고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사용자에게 간단하게 신고를 하고 해당 URL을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악성 APK를 탐지하게 됩니다. 악성 APK 탐지는 두 차례 두 가지 프로세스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데, 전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URL을 통해서 유입되는 사례를 하나 판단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나도 모르게 설치되어 있는 악성 APK를 탐지할 수 있도록 별도의 탐지 절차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APK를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APK는 쉽게 앱입니다. 그 폰 내에 깔려있는 앱을 기술적인 용어로 APK라고 하고요. 이게 설치되어 있는지 스캔 작업을 하게 되고, 스캔을 하게 돼서 악성 APK가 검출이 되면 사용자를 보고 신고를 하라 라고 경고를 하는 UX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AI 통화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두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AI 분석에 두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키워드 분석과 성문 분석이 있습니다. 키워드 분석은 지금 제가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구글 STT 기술 같은 거나 번역기 같은 걸 써보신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게 글자로 쭉 바뀌게 되는데요. 이 글자로 쭉 바뀌는 것 중에서 특정 단어, 그 형태소라고 하는데요. 특정 단어들이 발견이 되고 이 특정 단어들이 보이스피싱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판단하는 게 키워드 분석이고요. 성문 분석은 두 가지 기술로 정의가 되는데, 제가 지금 일방적으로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많이 계셨으면 상호간에 얘기를 했을 거예요. 통화라는 거는 혼자서 진행하는 게 아닙니다. 두 명 이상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두 명의 목소리를 서로 분리해내는 게 화자 분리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그 목소리 중에서 어떤 여기선 보이스피싱범이라고 하겠습니다. 보이스피싱범의 목소리와 매칭이 되는 걸 찾아내는 걸 화자 인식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를 섞어서 화자 인식이라고 대체로 얘기를 하고요.
저희 쪽에는 이게 두 가지 기술이 들어가 있고 이 두 가지 기술을 통해서 통화 중에 지금 이렇게 쭉 통화를 했는데 여러 가지 문자 그 텍스트 중에서 보이스피싱에 해당되는 패턴이 검출이 되었다. 또는 이 목소리가 예전에 보이스피싱범으로 등록되어 있던 분이다 라는 이런 위험이 인지가 되면 두 번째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위험 상황을 고객에게 노출을 합니다. 이 상황은 상대방 통화 화면에는 노출되지 않고요. 제가 통화하고 있는 화면에서만 노출이 돼서 이 부분을 신고를 할 수 있도록 신고 UX를 띄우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자에게 경고를 하고 보이스피싱 위험으로부터 예방을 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로채기 탐지입니다. 가로채기 탐지라는 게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가로채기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가로채기는 제가 전화를 정보화진흥원 쪽에 전화를 했는데 정보화진흥원 대표번호로 전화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번호로 가로채기라는 것을 가로채기라고 합니다. 일종의 후킹 기술이고요. 대체적으로는 은행에다가 전화를 하면 은행에서 전화를 받는 것이 아니라 보이스피싱범에게 전화를 돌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backdoor에서 가능하게 하는 게 악성 APK가 하는 역할이고요. 그런 보이스피싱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탐지를 하는데 기술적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전화는 세 가지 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전화를 걸 때 디링디링 하고 전화 신호가 가죠. 그 전화 신호가 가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최후에 그 착신지를 설정하는 부분과 통화가 성공하는 부분 세 가지로 나누는데 중간 단계에서 전화번호를 바꿀 수가 있어요. 전화번호 온 걸 다른 데로 바꾸게 되는데 그것을 저희가 탐지를 하게 됩니다. 후후만이 갖고 있는 그 통화 handler를 가지고 통화 handler 사용 권한을 가지고 저희가 그 유니크하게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가로채기를 탐지를 하게 되면 보호자에게 알립니다. 왜 저희가 보호자에게 알리냐면 그 보이스피싱의 대부분의 패턴들 중에 중요 패턴이 하나가 지금 당신의 아이가 어디서 다쳤어요. 부모님께서 위독하십니다. 부모님께서 지금 어느 상황이시니 송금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가까운 사람의 관계를 이용해서 보이스피싱을 시도하거나 통신 범죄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가까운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보호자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에게 안심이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게 되고요. 당신이 보호하고 있는 가족 또는 지인들이 보이스피싱 또는 가로채기에 해당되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이 노출을 보호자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 보호자를 통해서 신고를 하거나 본인이 신고를 하는 UX를 제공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해당 번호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 프로세스를 마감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데이터 플래그십에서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과제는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기술을 통해서 위험 상황들이 쭉 인지가 되는데요. 이것을 종합해서 위험 등급을 나누게 되고 이것을 가중치를 두어서 판단을 할 수 있게 위협 평가 모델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신고하거나 혹은 사용자가 수동으로 신고를 해서 위험 상황에 대해서 재발을 방지할 수 있도록 간편 신고 프로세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위험 상황, 보이스피싱 또는 통신 범죄에 대해서 위험 상황을 인지하고 인지하기 위한 판단 근거를 만들어 놓고 이하 기관과 가까운 지인들에게 신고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본 과제를 통해서 기술적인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발표를 마치겠고요. 그 다음에 질문을 받는 순서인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발표해 주신 우리 김준원 그룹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채팅으로 질문을 해주신 분들 계시는데요. 제가 좀 먼저 질문을 드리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사례 기반 모델은 아무래도 이상치 발생 시 이 탐지가 어렵고 또 새로운 패턴 또는 단어, 형태소가 등장하게 된다면 이 피해 발생 후에 사례 및 형태소 추가를 통해야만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뭐 중요한 부분을 지적해 주신 것 같습니다. 과거 패턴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항상 이런 리스크를 갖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실시간 요인들을 조합해서 위험 예측 모델을 만들어 놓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가로채기를 한다든지 실시간 스미싱에 노출이 됐다든지 악성 앱을 탐지한다는 것은 과거 패턴과 상관없이 현재 상황을 detecting하는 모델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과거 예측보다는 실시간 패턴에 대해서 점수를 더 가중치를 두는 형식으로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에 또 답변을 해 주셨는데요. 답변이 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이 줌을 통해서 또 사전 등록으로 또 줌으로 참여해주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 그룹장님 오른쪽 또 화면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 발표를 들으시면서 텍스트로 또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연결을 해서 마이크를 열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 네.
네, 조세근님께서 또 질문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조세근님 연결되셨을까요?
예, 들립니다.
네, 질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제 질문은 전화, 문자, 카카오톡 말고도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서도 그 금전 사기가 많은데 이를 걸러내는 방법이 있는지, 이게 앞으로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런 방법이 있는지를 궁금했습니다.
네. 그 인터페이스적인 기술의 한계가 있긴 하지만 저희가 실시간 스미싱이라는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은 그 문자든 뭐 카카오톡이든 다이렉트 메시지든 모든 건 그 스마트폰상의 알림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 안드로이드에서 제공하는 푸시 메시지로 제공을 하는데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사용자 동의하에 detecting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그 중에 텍스트 분석에 대해서는 좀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텍스트 메시지에 대해서는 개인정보로 분류되는 등의 좀 이제 어떤 규제가 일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범용적으로 적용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지만 저희 적용하고 있는 실시간 스미싱 같은 경우는 문자나 카카오톡이나 뭐 다이렉트 메시지나 푸시 내용 중에 URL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에 제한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거든요. 제안하신 내용처럼 하려면 저희가 일정 부분 규제가 해소가 되고 해당 문자 내용을 분석해서 이게 위험에 노출이 되었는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조세근이 답변이 되셨습니까?
네.
네, 답변이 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요.
아, 그런가요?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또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또 유튜브를 통해서 질문을 해주신 또 다른 참가자가 계셔서 제가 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I 통화 분석 시 이 화자 인식 과정에서 통화 내용을 분석하여 키워드를 추출한다 하셨는데 이 추출 과정에서 수집된 데이터, 즉 통화 내용은 이후 어떻게 관리가 되는지, 그리고 키워드 수집 이후 삭제되는지 아니면 따로 DB에 저장을 해서 관리가 되는지 궁금합니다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네. 네. 어, 통화 내용과 목소리, 그러니까 바이오 인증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목소리와 통화 내용은 개인정보와 개인정보에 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동의를 한 경우에만 저희가 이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분석 이후에는 삭제 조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휘발성 데이터로 사용하고 DB에 저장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거를 남겨놓게 되는 경우에는 뭐 더 많은 어드밴스한 모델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더 중요한 가치를 두기 때문에 실제로 그 해당 상황에서만 분석을 하고 소멸하게 됩니다.
네.
네, 현재로서는 이 개인정보 보호에 좀 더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가 저장돼서 관리가 되지 않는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자, 아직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요.
아, 네. <laughs> 말씀하시죠.
네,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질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계속해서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채기 탐지 시 악성 APK가 이 안심이의 기능을 무력화하여 보호자가 아닌 이 가해자 쪽으로 연락이 가도록 해킹이 벌어질 위험은 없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네요.
네. 아, 저희가 악성 앱을 발견을 하면 기본적으로 악성 앱이 실행되는 것을 차단을 합니다. 그 권한은 그 모든 앱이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허가받은 앱들만 상대방 앱에 대해서 task kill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그 권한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말씀하신 게 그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악성 앱이 저희가 하는 다른 행위에 대해서 방해를 하지 않도록 일단 그 앱의 실행 자체를 차단하게 됩니다.
네, 무력화할 수 하기가 힘들다.
네, 네, 맞습니다.
어렵게 이렇게 구성을 한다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한 가지 질문만 좀 더 드리고 마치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네,
이 정확도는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고 또 새로운 보이스피싱 패턴이 발견이 되면 지속적으로 학습을 시켜주는지 궁금합니다. 아마도 딥러닝 뭐 이런 쪽으로 질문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뭐 딥러닝이나 AI에 관심이 있으신 분의 질문인 것 같아요. 그 기술적인 한계에 대해서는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예측 모델이라는 것은 실시간성은 사실 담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어떤 특정 패턴을 가지고 미래를 예측해서 조심하기 위한 기술이고 그 기술의 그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점점 실시간성으로 진보할 것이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앞서 어떤 분이 질문하신 것처럼 패턴을 인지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모델을 보정하기 위해서 저희가 실시간 위험성에 대해서 모델을 추가해서 가중치를 부여하고 있는 모델로 현재로서는 정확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실시간성을 가지고 진보할 것이고 또 정확성을 확보해 갈 것이다 라는 그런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또 우리 두 번째 발표 함께 해 주셨는데요. 우리 그룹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것으로 두 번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룹장님, 고맙습니다.